오리들의 으뜸 케이크 가게. 글 서정아, 그림 하의정. 오늘은 민들레 마을의 달콤 케이크 가게 10호점이 문을 여는 날이에요. 세 명의 오리 점원들은 일찌감치 가게에 나왔어요. 조금 있으면 손님들이 몰려올 거고 케이크 회사 사장님도 오실 거예요. 오리 점원들은 우선 청소부터 했어요.
뽀드득 유리창을 닦자. 꽥, 꽥. 싹싹 바닥을 쓸자. 꽥, 꽥.
털털 먼지를 털자. 꽥, 꽥. 오리 점원들은 물건들도 가지런히 정리했지요.
접시는 접시끼리 꽥, 꽥.
포크는 포크끼리 꽥, 꽥.
컵은 컵끼리 꽥, 꽥.
빵! 드디어 케이크 회사에서 케이크를 보내왔어요. 오리 점원들은 케이크들을 조심조심 가게 안으로 날랐지요. 갓 만든 케이크들에서 달콤한 냄새가 솔솔 풍겼어요. 그런데 크기도 모양도 색도 제각각. 어떻게 진열해야 좋을까요?
같은 모양끼리 놓으면 어떨까? 꽥, 꽥.
오리 점원들은 케이크들을 진열대에 놓았어요. 동그란 케이크끼리, 네모난 케이크끼리, 세모난 케이크끼리. 하지만 오리 점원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죠.
마음에 안 들어. 같은 크기끼리 놓아보자. 꽥, 꽥.
큰 케이크끼리, 작은 케이크끼리. 하지만 오리 점원들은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거렸죠.
이것도 이상하네. 같은 색끼리 놓아볼까? 꽥, 꽥.
노란 케이크끼리, 빨간 케이크끼리, 갈색 케이크끼리. 오리 점원들은 너무 힘들어 지쳐버렸어요. 그때 문 밖에서 웅성웅성 소리가 났어요. 손님들이 벌써 케이크를 사러 온 거예요.
바나나 맛 케이크다. 크기도 모양도 여러 가지네.
딸기맛 케이크 맛있겠다.
난 초콜릿 맛 케이크가 제일 좋더라. 아, 그래. 노란 케이크는 바나나 맛. 빨간 케이크는 딸기 맛. 갈색 케이크는 초콜릿 맛이지? 같은 색끼리 놓기를 잘했어. 꽉, 꽉.
케이크들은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어요. 오리 점원들은 꽥꽥 웃으며 신이 났죠. 마침 케이크 회사 사장님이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이야, 우리 가게들 중에 10호점이 으뜸이네. 다음날 아침, 우리 점원들은 가게 앞에서 펄럭이고 있는 사장님의 선물을 보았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이 배달된 케이크들도요. 세상에, 이걸 다 어떻게 진열해야 할까요?
오, 안 돼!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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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